어, 점심, 점심 때는 그저께 끓여놓은 아욱국하고 불고기를 지금 한 근을 취했습니다. 야채를 좀 많이 넣었어요. 우리 남편이 야채를 좋아해서 쪽파를 거의 한 단 따듬어가 넣고 양파도 대자로 한 개 넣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 촉촉이야 좋아하니까 육수를, 육수를 한 컵 넣었어요. 음. 육수가, 육수 국물 있죠? 음. 음. 예, 레시피는 아래에, 예, 댓글에도 올리고, 예, 설명에도 올리겠습니다. 고춧가루 안 넣고 그냥 서울식이에요. 음. 한우 불고기가 세일하길래 샀어요. 청양고추도 간장밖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고춧가루 안 들었기 때문에 세 개 송송 썰어 넣었는데 우리 남편은 고춧가루 넣는 거를 좋아해요. 불고기에는 뭐 난주 자기 먹고 싶은 고춧가루를 그냥 태워 먹든지 그래요. 예, 소고기 한 근 하니까 샘표 간장 정종잔으로 기준으로 한 잔 넣었어요. 갈비도 찜을 하나 정종잔 기준으로 한 잔 넣어요. 보통 우리 집에서 갈비를 이 킬로그램 사가 해 먹거든요. 음, 정종잔 한 잔. 원래는 고기 백 그램에 음, 진간장 한 잔인데 기준으로 하면 되는데, 예, 야채가 들어가니까 거기서 좀 플러스합니다. 음, 고기 백 그램에 음, 진간장 한 잔 하면 그냥 기본으로 딱 알맞아요. 그 싱거우면 야채가 들어가 싱거워지면 거기서 알아서 조금 더 넣으면 됩니다. 음, 음식은 깔끔해야 되니까 저는 막 여기다가 잡채를 좀 불려가지고 넣으면 좋겠는데 그냥 이렇게 해가 남편 줄 겁니다. 음.
이렇게 국물이 짜락짜락 있어야 좋아해요, 우리 남편은. 국물이 없이 완전 멀겋게 하면 싫어해요. 바슬바슬하게 하면 불고기 맛없다 그래요. 아, 간이 적당한지 일단 오늘 설탕 안 넣고 꿀을 한 술 넣어서 그냥 심심하네. 음. 음, 간을 싱거우면 음식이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음식 좀, 음, 맛들이 전부 다 짜요. 그래야지 사람들이 좋다 하죠. 간장 한 반 숟가락만 더 넣겠습니다.